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팔월 이십일 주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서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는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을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다 하니. 아멘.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변호사 더둘로를 데리고 벨릭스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무엇을 잘못한 것에 대하여서, 무엇을 잘못했는가에 대하여서 고소 고발을 하게 됐습니다. 그, 그 중에 하나가 어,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 성전에서 난동을 피웠다라는 거짓말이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그는 전염병을 퍼뜨리는 전염병과 같은 사람이다. 그래서 거짓도 이단의 도를 증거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통 정치적으로 사람을 선동하여서 정치적 혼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자기들이 믿고 있는 유대교에 대해서 위협적인 존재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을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바울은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말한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서 어, 바울이 듣기에도 기가 찰 노릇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다 듣고 있었던 벨릭스가 이제 바울에게 변론의 기회를 줍니다. 네가 할 소리가 있으면 해보아라, 이런 이야기죠. 자, 바울은 이제 당당하게 자기가 헬라 문화, 로마 문화권 속에서 배웠던 그런 어떤 그 말의 법, 네, 어, 말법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이제 자기의 소신을 밝히고 있습니다. 조금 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자기를 변론, 자신을 변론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바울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변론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의 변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변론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이야기합니다. 어, 아주 간단 명료하게 이야기하죠. 더둘로는 그 총독에 대해서 온갖 수식어구를 다 써서 예, 그 아부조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현명하기 때문에 열애 전에 당신이 이곳에 한 칠, 팔 년 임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총독으로 있으니까 당신은 기꺼이 예, 여기에 이 민족에 대해서 재판장이 된 것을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러니 당신은 공정한 재판을 어, 나는 신뢰하고 있으니 공정한 재판을 해주십시오 라는 말로 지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심을 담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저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아는 바와 같이 저는 예루살렘에 올라온 지 십이틀, 예, 십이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유럽에 있었고 아시아에 있었고 배 타고 겨우 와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왔는데 여기에 있었던 동안에 십이 일 있었고 십 일 동안 있으면서 한 칠 일, 팔 일 정도는 결례를 위하여서 내가 어, 성전에 계속 왔다 갔다는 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해놓은 정결 예식을 위하여서 서운한 사람과 함께 하나님 앞에 정결 예식을 한 게 답니다. 사람들이 다 보아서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가 여기에서 뭘 사람들의 성전을 더럽히고 선동을 했다는 겁니까? 저는 어, 이들이 말하고 있는 법에 대하여서 동일하게 나도 똑같이 적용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자, 이들은 저를 이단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이단의 도가 어떠한지 한번 내가 말씀하겠습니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고백하는 것처럼 저도 똑같이 제가 믿는 도를 따라서 예, 우리 조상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들이 하나님 섬기죠. 저도 하나님 섬겨요. 이들은 율법을 선지자의 글을 기록되어 있는 대로 다 믿어요. 저도 율법과 선지자의 글들을 다 믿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이 뭔가 하면 의인과 악인이 모두가 다 부활한다는 것이에요. 저도 부활하는 것 믿습니다. 이것을 소망하고 있어요. 제가 오히려 이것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부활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끄리낌 없이 최선을 다해서 저는 성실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무슨 고소당할 근거가 있단 말입니까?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논리적이죠? 합리적이죠? 변호, 변론적이죠? 자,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 결국은 외국에서 한 일은 우리 민족이 그 흉년을 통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했는데요. 내가 에베소나 에? 또 다른 안디옥에 다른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고린도나 뭐 이쪽으로 마게도냐 지역을 다니면서 제가 우리 민족을 위해서 구제헌금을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구제헌금을 가지고 와서 여기 와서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어, 성전에 드렸고 제자 공동체에 드렸을 뿐이에요. 제가 한 것은 결례를 행한 것뿐이에요. 결례. 그러니까 예를 갖춰서 하나님 앞에 예배와 제사를 했어요. 그런데 언제 내가 소동을 벌였다는 겁니까? 소동 벌일 시간도 없었어요. 성전에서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저를 모함하는 사람들은 누군가 하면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절기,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온 저 아시아에 있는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이 지금 와서 보지도 듣지도 안 해놓고 자기들의 생각대로 죄에 대해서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니까 저를 성전을 더럽혔다고 그러고 이단의 괴수 우두머리라고 그렇게 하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말이죠. 예? 저보고 뭐 전염병 같은 자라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고 말이죠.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요? 예? 저는 그러지 않았는데 그럼 현명한 재판장이신 총독께서 들으시고 판단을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선동하고 고발을 했다면 그러면 공회 앞에서 떳떳하게 무슨 옳지 못한 일을 했는지 내가 거기서 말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들이 정말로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으면, 예? 직접적으로 고소하라 하십시오. 이십일 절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서 저는 외친 것이라고는 부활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거 이야기한 적도 없고요.
제가 오히려 이야기한 것은 그들이 믿고 소망하고 있는 부활에 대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에 대하여서 제가 증거하고 외쳤을 뿐입니다. 이게 답니다. 딱 잘라 해서. 벨릭스가 들어보니까 어, 대단한 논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봐도 천부장이 이야기한 대로 뭐 봐도 뭐 죄거리가 없어요. 어, 오히려 더 굉장히 명료하고 논리적이고 오히려 이 사람들보다 신앙이 더 좋아. 예? 바울은 그걸 노렸던 거죠. 오히려 이 사람들은 모함하고 굴절된 판단과 재판을 가지고 사람을 선동해서, 예, 그 정치적인 어떤 그런 야합을 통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근데 바울은 오히려 로마의 시민으로서 로마의 시민으로서의 그 재판을 받으면 더 명료하고 정확하게 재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그걸 기대한 겁니다. 제 벨릭스가 듣고는 바울에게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관심이 갔어요. 그래서 더 깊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바울 보고 뒤로 빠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재판에 대해서는 잠시 연기하도록 하겠다. 천부장이 올 동안에 내가 더 자세한 이야기를 천부장 루시아로부터 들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다 물러가고 조금 있다가 그 이야기에 대해서 들어보자 하고는 바울을 헤롯 궁에, 예, 어, 가두었어요. 근데 가두었지만 그곳에서 뭐 했어요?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왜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왜 연기를 했어요? 이 연기한 것이 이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어요. 이 년이라는 세월. 아우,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바울은 지금 로마로 가야 되는데 이 상황이 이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어요. 왜 이 년이라는 세월을 벨릭스가 연장을 했을까요? 네, 여기에는 바로 정치적인 어, 굉장한 그 계산법이 있어요. 왜? 자기가 이 그 총독으로 있는 동안에 유대인들하고 관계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괜히 뭐 쑤셔서 문제를 일으킬 필요가 없잖아요. 대제사장하고 관계를 잘 맺어야 된단 말이죠. 그럼 대제사장을 자극시키지 시키지 않기 위해서는 이 바울에 대하여서 어, 뭐 급히 판단을 내려서는 안 돼요. 재판에서는 안 돼요. 지금 재판으로서는 무죄! 이렇게 하면은 대제사장하고 막 장로들하고 유대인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난리를 피고 지금 뭐 봉기를 하고 막 데모를 하고 로마 황제에게 막 투서를 넣고 난리가 날 거란 말이죠. 이것을 피할 길이 뭐 있나? 아, 재판을 연기하자. 바울에 대해서도 예, 어, 뭐 급격하게 바울에게 유죄 이렇게 하면 바울은 바로 로마에다가 고소할 것이고, 네, 아, 이 사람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로마 사람인데 내가 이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감금을 시키되 자유를 줬어요. 그리고 나중에 지가 재판 어, 총독이 바뀌죠. <laughs> 네, 이런 이제 상황들에서 지연작전, 세상은 다 이런 거예요. 네, 자기가 조금 더 손해 보지 않으려고 하죠. 네, 재판할 수 있는 건에 대하여서 막 미루고 미루고 미루는 거 우리는 얼마든지 많이 보잖아요. 네, 자기가 손해 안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또 바울을 통하여서 로마의 선교에 대한 비전들을 준비하고 계시고 또 다져가시고 또 바울에게 지친 바울을 이제 조금 쉬게 안정, 안정을 취하게 하시는 그런 이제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오늘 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당당함이에요. 생명 부활에 대해서 당당함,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사람들 앞에서 변론을 따라서 증거하는 그 능력, 오늘 바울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의 어떤 음, 옳고 그름에 대하여서, 나에 대하여서 정당하고 당당하고 변론을 막 해서 어, 내가 무죄함을 밝히는데 집중하기보다는 예, 바울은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예수 부활 생명. 네. 당신들이 오해하고 지금 나를 걸고 넘어가는 이 모든 것들의 원인이 어디 있다, 어디 있냐는 겁니까? 부활에 있지 않느냐. 그래서 너희들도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에 대한 진실성을 가지고 부활에 대해서 생명이 있음을 알고 돌이켜서 예수 부활로 나가라 라는 것을 복음을 증거하고 또 알지 못하는 이교도 벨릭스에게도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당당함과 어디에서든지 부활 생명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법정 변론을 통하여서 오히려 바울은 신앙 고백과 그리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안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입술의 권세와 지혜와 능력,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